소속으로 또 광고도 찍었던 <laughs> 박정우 장사입니다.
찍고 있죠. <laughs> 의성의 마늘 또 선전하면서 고향 사랑을 아주 하는 우리 박정우 장사죠.
예. 네. 자, 두 선수가 8강에서 만났습니다. 8강 세 번째 경기인데요. 청사빠 화면 왼쪽에 용인 백옥살의 유환철 선수고요. 홍사빠 화면 오른쪽에 박정우 장사입니다.
자, 이 유환철 선수가 아직까지 장사에 등극하지는 못했지만 항상 준비되어 있고 정말 한 가지가 부족한데 그것이 멘탈인지 힘인지 어떤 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까지 우리 씨름에서는 40세 장사에 등극하는 선수들이 우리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게 봤을 때 아직 어린 나이인데요.
그렇죠, 어리죠.
<laughs> 35살인데요.
<laughs> 아직까지 5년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예. 박정우 장사 같은 경우는 2019년 지난해 단오대회 때 태백 장사에 등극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 모두 아빠로서 가정에 지키면서 또 씨름도 모범적인 선수 생활을 하면서 씨름 생활을 잘 영위를 해가고 있죠.
네. 네. 유환철 선수가 가장 아쉬웠던 거는 이제 올해 설날 대회 아주 잘 출발을 했었는데 윤필재 선수에게 패했었는데요.
정말 아쉬운 그런 과정이었죠.
예.
윤필재 선수에게도 좋은 경기를 우리가 보았거든요.
그렇습니다. 3판 2선승제 첫판 청사빠의 유환철, 홍사빠의 박정우 장사입니다. 자, 어떤 기술이 나올까요? 아직까지는 상대에 대해서 파악 중인데요. 자, 뽑아듭니다. 안다리! 박정우의 안다리 통했습니다.
자, 박정우 장사가 정통 씨름을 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정말 들배지기면 들배지기, 다리 기술이면 다리 기술, 아주 전통적인 씨름을 하는 선수인데 여하튼 박정우 장사가 조금 슬럼프가 있었거든요.
예.
그 슬럼프는 이제 선수들이 부상을 한번 당하면서 오는 부상 슬럼프는 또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
아하, 무릎 부상 이후로 좀 안 좋아졌었죠?
안 좋았었죠. 한 2개월 훈련도 못하고 치료에 전념하다가 했는데 다시 복귀를 하면서 본인이 그만한 노력을
예.